외부에서 가볍게 M2 맥북 에어를 들고 다니다가 집에 왔을 때 케이블 하나만 연결하면 복수의 모니터를 연결한 후 M2 맥북 에어는 clamshell 모드로 거치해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테크에 진심을 다하다 테크요정 비티크입니다. 애플 실리콘으로의 전환이 이루어지면서 맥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저도 윈도우만 쓰다가 작년 말부터 macOS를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중인데요. 영상 편집 중심의 작업용 PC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단독으로 사용하기보다는 외부 모니터에 연결해서 이와 같은 데스크 setup으로 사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M 시리즈 칩 같은 경우 외부 출력 기술 사양이 상이합니다. 일반 칩은 최대 1대, 프로 칩은 최대 2대, 그리고 맥스 칩은 최대 4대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M2 맥북 에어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부분인데 전체적으로 성능이 향상되었다는 점을 생각하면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죠. 이 말인즉슨 듀얼 모니터, 트리플 모니터와 같은 다중 디스플레이 구성을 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저 비티크처럼 멀티태스킹에 진심인 유저 입장에서는 상당히 치명적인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14인치, 16인치 맥북 프로를 구매하는 방법도 있는데 1.24kg의 무게와 1.13cm의 두께를 자랑하는 M2 맥북 에어의 휴대성을 포기해야 하니 trade-off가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를 해결해주는 액세서리가 있습니다. 바로 DisplayLink 기술을 이용하는 것인데요. 최근 벨킨에서 출시한 유니버셜 USB Type-C 트리플 디스플레이 독이 바로 이 기술을 지원합니다. 개인적으로 꽤 관심 있는 제품이었는데 마침 리뷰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협찬을 받았다는 점 미리 알려드립니다. 이 제품은 DisplayLink 4K 공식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윈도우 노트북, 크롬북, 그리고 맥북까지 모니터를 쉽게 연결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unboxing부터 살펴보겠습니다. Universal USB Type-C triple display dock 이렇게 적혀져 있고 macOS, 윈도우, 크롬OS 이런 운영체제를 지원한다. DisplayLink 4K, Plug and Display 이 기술을 지원한다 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최대 4K 해상도로 triple 디스플레이 구성이 가능하고 또한 최대 85W PD 충전을 지원합니다. 맥북 에어뿐만 아니라 14인치, 16인치 맥북 프로에도 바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전면과 후면에 있는 포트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직접 꺼내보면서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있는 부분 이렇게 커팅해서 뜯어주시면 됩니다. 벨킨 특유의 밝은 그린 컬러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상당히 좀 길쭉한 편이죠. 무게가 그렇게 무겁지는 않습니다. 구성품은 USB Type-C triple display dock 본체와 1m 길이의 USB Type-C 케이블, 150W의 전원 어댑터, 그리고 설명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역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확장성이라고 할 수 있죠. 먼저 전면을 살펴보면 좌측에는 전원 버튼과 LED 2개, 그리고 우측에는 USB Type-C 3.0 포트, USB Type-A 3.0 포트, 3.5mm 오디오 출력과 입력 포트 각각 1개씩 있습니다. 이 제품의 백미는 역시 후면인데요. 전원 어댑터 연결 단자가 있고 USB Type-C 3.0 PD 85W 충전 포트와 기가비트 이더넷 단자, 아래쪽에 HDMI 포트 3개, 위쪽에 DP 포트 2개, 우측에 USB Type-A 3.0 포트 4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HDMI 포트 2개는 4K 60Hz, 1개는 4K 30Hz를, DP 포트 2개는 4K 60Hz를 지원합니다. 모두 합치면 15개의 포트를 지원하는데 모니터뿐만 아니라 외장 하드, 마우스, 키보드, 유선 인터넷 등 다양한 기기나 서비스에 연결이 가능합니다. 유니버셜 USB Type-C triple display dock을 연결하기 전에 다음과 같이 필수 세팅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 belkin.com DisplayLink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두 번째, macOS용 DisplayLink 드라이버 링크를 누릅니다. 세 번째, DisplayLink Manager를 다운로드 받은 후 설치합니다. 네 번째, 시스템 환경 설정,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에서 권한을 허용합니다. 다섯 번째, Launchpad에서 DisplayLink Manager 앱을 실행합니다. 여섯 번째, 상단 메뉴바에 있는 아이콘을 누른 후 자동 실행 옵션을 체크합니다. M2 맥북 에어와 유니버셜 USB Type-C triple display dock 그리고 모니터 두 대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테스트에 사용된 모니터는 QHD 60Hz를 지원하는 LG 듀얼업과 4K 240Hz를 지원하는 삼성 오디세이 네오 G8입니다. M2 맥북 에어 같은 경우 디자인 설계가 변경되면서 맥세이프 충전 단자가 있지만 만약 M1 맥북 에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유니버셜 USB Type-C triple display dock 후면에 있는 PD 충전 단자를 통해 바로 전원 공급을 해주시면 됩니다. LG 듀얼업 모니터는 HDMI 포트에, 삼성 오디세이 네오 G8은 DP 포트에 연결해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LG 듀얼업 모니터가 QHD 60Hz, 삼성 오디세이 네오 G8이 4K 60Hz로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DisplayLink 기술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듀얼 모니터 구성이 가능한 것이며 최대 triple 모니터까지 구성이 가능합니다. 다만 세 대를 연결할 경우 4K 60Hz 2대, 4K 30Hz 1대로 사용을 해야 하며 싱글 모니터를 DP로 연결한다고 해도 4K 해상도 120Hz와 같은 고해상도 고주사율을 동시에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벨킨 유니버셜 USB Type-C triple display dock을 이용하면 외부에서 가볍게 M2 맥북 에어를 들고 다니다가 집에 왔을 때 케이블 하나만 연결하면 복수의 모니터를 연결한 후 M2 맥북 에어는 clamshell 모드로 거치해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정가 기준 34만 9천원에 책정되었으며 네이버 벨킨 공식몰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만약 M2 맥북 에어 같은 가볍고 전성비가 우수하지만 확장성이 부족한 노트북을 사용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멀티태스킹과 공간 활용성에 극적인 개선을 원하실 겁니다. 이런 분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고민해 볼 만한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모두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니 잊지 말고 눌러주신 센스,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